고난주간 수요일 새벽기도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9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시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실 때에 당하신 고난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온몸에 채찍질을 당하시고 머리에는 가시관을 그리고 자색 옷을 입으셨죠. 로마 군병들이 유대인의 왕이여 라고 외치며 손으로 때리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욕과 수치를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빌라도는 이렇게 예수님을 때리고 비참한 모습을 보여주면 사람들의 마음이 좀 누그러뜨리지 않았을까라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더욱더 크게 외치죠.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것은 대제사장들이 이미 사람들을 매수하여 시킨 일이 아닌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기 주장에 반대되는 사람은 아무리 죄가 없더라도 죽여서 그 싹을 잘라야 한다는 그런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여러분, 세상의 정치인들은 정의로운, 의로운 힘과 권세보다는 불의한 힘과 권세에 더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악한 힘은 자기 목적을 위해서는 무자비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빌라도도 예수님을 향해서 자신의 권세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너를 죽일 권한도 있다. 재판관으로서 의로운 판결을 내리기 위한 법과 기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너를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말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빌라도의 위협에 전혀 흔들리지 않으시죠. 오히려 그 권세를 위해서 주시지 않았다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며 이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고 있음을 인정하고 계십니다. 지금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모욕과 수치를 겪고 계시는 일뿐만 아니라 앞으로 십자가에서 죽음을 통해 이루실 그 모든 일까지 사람의 권세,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왕, 나의 주로 고백하면서도 우리 생활 속에서 일하시는 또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능력은 잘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우리가 하는 일이 좀 잘 되고 성공하는 것 같으면 의기양양하게 다 가진 것처럼 살다가 때로 우리의 뜻과는 계획과는 다르게 실패하고 고난을 겪게 되면 좌절하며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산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고난과 십자가 앞에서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을 인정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도 배우고 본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되고 성공하는 것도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일이겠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고난을 당하며 때로 실패하는 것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손길 안에 있으며 또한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 이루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롭고 거룩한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그래서 전도서 말씀에는 우리가 성공하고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감사하며 곤고하고 어려울 때는 생각하고 기도하라 라는 지혜의 권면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믿고 의지한다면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지금 당장의 실패와 고난, 어려움이 아니고 또한 우리를 반대하고 우리를 위협하는 세상의 악한 세력과 권세도 아닌 바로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사는 것, 아니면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사랑에서 떠나 자기 혼자만의 고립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좋을 때뿐만 아니라 어렵고 힘들 때에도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그 선하고 의로운 계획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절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고립된 삶을 살지 않도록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수요일 기도 제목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상의 권력 앞에 비굴하게 무릎 꿇지 않도록 하나님의 힘과 권세를 의지하여 지금의 고난과 위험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전 세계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전쟁과 대립을 멈춰주시도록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